지식산업센터의 이제 유사 상품을 말씀드릴게요. 유사 상품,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공장, 이제 사무실 형태 공장이 되겠죠. 근데 지식산업센터에도 일반 업체, 어, 사무 이제 뭐 보는 업체, 뭐 연구시설 뭐 이런 게 들어올 수 있고, 그냥 일반 오피스, 음, 그냥 오피스 건물 있죠. 오피스 빌딩에도 오피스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 작은 이제 사무실 형태, 직사각, 박, 직사각형 박스 형태의 이제 섹션 오피스라고 하죠. 이제 소형 건축물 얘기하는 거고, 오피스텔, 오피스텔은 뭐 많이들 아시죠? 뭐 주거용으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영업용으로 이제 회사 이제 소규모 업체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 굉장히 유사한데요. 비교를 해보면 관련 법규를 보면은 지식산업센터는 산지법이라고 그랬죠. 산지법. 발음도 어렵네. 산업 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을 이제 적용을 받습니다. 나머지 오피스, 섹션 오피스, 오피스텔은 일반 이제 건축물이다 보니까 이제 건축법, 음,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을 따르고요. 분양 단위는 이제 실 단위, 층 단위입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아까 그 이전에 설명을 드렸던 게 이제 뭐 세 개 층 이상의 뭐 정보통신산업 뭐 어쩌고저쩌고 집합 이제 건축물이 된다 이거죠. 그래서 개별 건축물입니다. 다 백일 호, 백이 호 아파트 형태로 백일, 백이, 백삼, 백사, 뭐 이백일, 백이, 백이십삼, 이백사, 이백오, 이백육, 이백칠 뭐 이렇게 호실별로 다 따로 돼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나는 두 개만 분양받겠다, 나는 한 개만 분양받겠다 가능한 거고, 나는 한 층을 분양받겠다 뭐 할 수 있는 거죠. 분양 단위는 호실별로 실단위 혹은 층 단위가 됩니다. 오피스는 그냥 오피스 건물이죠. 오피스 건물. 오피스도 일반 오피스 건물이 이제 층별로 집합 형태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통 이제 대규모가 아닌 이상에는 일반 오피스 건물은 어, 한 사람이 소유주인 경우가 있죠. 뭐 오 층짜리 건물이다. 뭐 한 사람이 소유주인 경우가 이제 대부분입니다. 빌딩 전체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 한 사람이 소유주였다가 아니면 어, 형제가 뭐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을 이제 나눠 갖기도 하고요. 아니면 한 사람이 가지고 있다가 이거를 이제 파는 것도 있죠. 처음에는 한 층을 팔거나 아니면 뭐 몇 개 호실을 나눠서 팔거나. 하지만 이제 오피스는 대부분 이제 빌딩 전체나 이제 층 단위로 이제 분양을 하는 거고, 섹션 오피스는 이제 말 그대로 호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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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실. 어, 지식산업센터와 마찬가지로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백사 호 다 실 단위, 혹은 이제 나는 한 층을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층 단위로도 이제 거래가 가능하고요. 오피스텔은 역시 실 단위죠. 어, 몇 개, 뭐 백일 호다, 백이 호다, 백삼 호다. 뭐 오피스텔 투자는 워낙 뭐 유명하니까 별도의 설명 안 드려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급 지역은 산업단지 내나 산업단지 외, 뭐 어디든 들어오는데 지식산업센터는 일단 그 공업지역에 들어옵니다. 공업지역. 공장을 지을 수 있는 공업지역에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오는 거고요.
오피스나 섹션 오피스는 주요 오피스 권역 위주죠. 도심 권역. 그래서 보면은 오피스, 섹션 오피스, 오피스텔도 도심 근교의 역세권 위주. 오피스나 섹션 오피스나 오피스텔 보면은 뭐 그냥 뭐 과거에 있었던 건물을 허물고 다시 짓는 경우는 뭐 조금 이제 다른 얘기지만, 새로 이제 들어오는 신규로 들어오는 오피스나 섹션 오피스, 오피스텔은 대부분이 이제 도심에 이제 뭐 번화한 곳이 많죠. 어, 그리고 뭐 교통편이 좋은 곳, 뭐 지하철역 역세권 같은 곳으로 많이들 들어옵니다. 투자 금액, 투자 금액은 지식산업센터 뭐 중고액이다, 고액이다. 섹션 오피스는 이건 뭐 각자 뭐 어느 정도가 고액이고 어느 정도가 뭐 중저인지는 아마 개별 차이가 있을 걸로 보이는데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피스나 섹션 오피스나 오피스텔은 도심에 어, 위치가 좋은 곳에 들어오죠. 땅값이 비쌉니다. 그래서 조금 높다고 생각하면 되고, 어, 높은데 여기는 소액에서 고액이고 여기는 소액이냐. 오피스텔은 일단 작죠. 크기가, 규모가. 아예 뭐 오피스텔로 지어놓은 거는 요즘 오피스텔은 실제 뭐 초기에 생각했던 그 취지랑은 많이 바뀌었죠. 그냥 아파트가 워낙 비싸고 하니까 이제 오피스텔이라는 이름으로 주거 형태로 많이 이제 들어오니까 이제 소액으로 이제 진입이 가능한 형태가 되었던 거고, 섹션 오피스는 소액부터 고액이다. 위치가 좋으니까 일단은 비싸다고 이제 전제를 깔고, 섹션 오피스는 작습니다. 뭐 다섯 평부터 뭐 열 평, 열두 평. 섹션 오피스는 커야 뭐 이십 평 정도가 되겠죠. 면적이. 그래서 소액부터 고액. 그리고 일반 오피스, 오피스 건물은 뭐 최소 이십 평에서 육십 평, 팔십 평, 뭐 백 평 이렇게 넘어가죠. 그 위치 좋은 곳에 큰 규모, 당연히 비싸죠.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상대적으로는 이제 뭐 오피스보다는 이제 중액이죠. 중간급이 되죠. 공업지역 자체가 어, 일반 뭐 상업지역 또 그 뭐죠? 주거지역에 비해서는 공업지역 자체의 지가는 굉장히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식산업센터 자체는 이제 땅값이 좀 낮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도 지식산업센터 면적 자체는 또 크게 나오죠. 싼 땅값일지라도 면적이 넓다 보니까 이제 중액, 고액. 고액은 뭐냐면 최근에는 이제 지식산업센터도 이제 역세권으로 들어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냐? 어, 공업지역인데 지하철역이 생긴 경우죠. 아니면 지하철역이 있던 곳에 공업지역, 뭐 디지털 단지 같은 곳이 되겠죠. 어, 지하철역이 있는데 뭐 가산 디지털 단지, 구로 디지털 단지 같은 경우도 이미 지하철역이 있는데 거기가 공업지역으로 공단이 이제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음, 공장들이. 근데 여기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온다. 당연히 비싸겠죠. 다른 지역보다는. 그래서 중액부터 고액. 면적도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이십 평에서 뭐 여기 백 평까지, 뭐 백 평 이상짜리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중액부터 고액까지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투자 수요층은 뭐 중소기업, 개인사업자, 실수요가 많다는 거죠. 오피스 건물은 아무래도 중견기업, 대기업, 이제 금액이 크고 이제 대기업이 들어올 수 있는 거는 좀 보여지는 이미지가 중요한 기업들이 있죠. 어느 정도 좀 규모가 있는 큰 회사들. 그래서 우리 회사는 어디 있다. 뭐 예를 들어 강남에 있다. 뭐 테헤란로에 어디 위치하고 있다. 회사가 왠지 좀 있어 보이죠. 음, 그런 좀 이제 큰 이제 회사들 위주로 이제 비싼 땅에 자리를 하게 되는 거고요. 섹션 오피스는 이제 작은 중소기업이나 이제 개인 사업자들, 여기도 투자 수요는 많습니다. 왜냐? 섹션 오피스 자체가 소액은 음, 일단 금액이 작으면 일단 뭐 조금 돈 갖고 있는 사람들은 투자 진입하기가 쉽죠. 어, 그러다 보니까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소액 들어가는 것들은 투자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식산업센터도 실수요자가 많다고는 했는데 뭐 어디나 실수요자는 많은데 요즘은 이제 좀 많이 바뀌었죠, 흐름이. 음, 지식산업센터도 어, 투자자분들이 더 많은 곳도 있습니다. 나중에 그래서 뭐 분양 당시에는 이제 실수요자보다 투자자가 더 많아서 이제 뭐 분양이 굉장히 잘 끝났으나 나중에 뭐 문제가 된 적도 있죠. 좀 딴 얘기로 새긴 했는데 아무튼 이제 나중에 준공이 떨어졌는데 이제 입주 기업이 이제 점점 음, 문제가 된 거죠. 입주할 수 있는 기업이 입주한 기업이 별로 안 되는 횡한 거죠. 그리고 너나 할 것이 다 이제 투자로 내놔 하다 보니까 다 이제 임대로 나온 거고, 임대로 나오다 보니까 월세는 생각했던 것보다 점점점 내려가고 뭐 이건 뒤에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피스텔 역시 개인 투자자 그리고 실수요자가 이제 찾는다. 임대 관련해서 임차 주체는 이제 뭐 벤처나 중소기업이 있겠다. 입점에 제한이 있죠. 아무나 뭐 임차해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그 지식산업센터에 맞는 업종이 들어와야 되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임대 놨을 때 어떤 곳들이 들어오냐. 중견, 대기업, 본사나 지점이 들어온다. 당연히죠. 내가 이걸 비싸게 주고 샀으면 당연히 뭐 임대를 놓더라도 비싼 월세를 받아야겠죠. 그만큼의 이제 그걸 이제 보고 산 거니까 위치가 좋거나 뭐 이런 뭐 비싼 좋은 자리라든가 이런 걸 보고 산 거니까 월세는 당연히 그만큼 높아질 것이고. 어, 섹션 오피스는 개인 사업자나 중소기업이 들어온다. 오피스텔은 뭐 일반 사업자가 들어오기도 하고 실거주 목적으로 이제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제 들어오기도 하죠. 그래서 임차 기간은 지식산업센터는 실입주 기업 중심입니다. 실입주. 임차. 내가 이걸 임대를 놨어요. 응. 근데 여기는 당연히 지식산업센터에 임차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당연히 기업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는 기업이 들어오겠죠. 뭐 거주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당연히 이건 실입주 기업 중심이 되는 거고, 오피스도 마찬가지로 장기 임차. 여기도 아마 기업이 들어오는데 이제 중견기업, 대기업들이 들어와서 장기 임차. 지식산업센터도 요즘 장기 임차 형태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뭐 오 년 계약을 하는 거죠.
섹션 오피스는 이 년 이상의 장기 임차, 이 년. 섹션 오피스는 아무래도 규모가 작아요. 소규모고 소자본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제 쉽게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거죠. 어, 내가 지금 회사를 하나 만들었는데 사업장을 하나 내야 되는데 어, 너무 부담스럽다. 근데 보니까 여기 소규모로 사업장을 낼 수 있는 곳이 있다. 월세도 저렴하다. 그래서 여기다 사업자를 내고 일을 하는 겁니다. 어, 부담 없이 일을 하는데 생각만큼 일이 안 된다. 뭐 빨리 뺄 수도 있는 거죠. 부담이 없으니까. 음. 아무래도 큰 데 들어가면은 들어갈 때도 뭐 많은 돈이 들어가겠지만 또 나올 때도 쉽지가 않죠. 왜냐? 내가 뭐 해서 여기 하는데 이만큼 또 월세를 낼 수 있는 또 다른 중견 대기업을 찾아야 되는데 그 또 이제 일이죠. 어, 그래서 많이 돈을 까먹기도 하고 뭐 하는데, 일단 섹션 오피스는 뭐 소액으로 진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뭐 이제 뭐 해서 금방 내가 회사를 들어간 이제 조그마한 회사를 해서 이제 조그마한 소규모의 섹션 오피스를 했는데 거기 회사보다 생각보다 잘 된 거지. 빨리 된 거지. 그래서 금방금방 또 이제 넓혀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년 계약을 주로 하죠. 오피스텔은 이 년 미만의 주거 수, 주거 수요다. 음. 오피스텔도 이제 위치는 좋죠. 오피스텔 주거하는 분들을 보면은 이제 원룸, 투룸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사는 직장인들이 이제 주로 살죠. 음. 그리고 투룸, 쓰리룸의 오피스텔은 이제, 이제 신혼부부나 이제 가정을 꾸린 이제 두 명 이상의 형태로 이제 가족이 사는데 아무래도 불편한 점이 있죠. 뭐 지금 당장은 내가 아파트에 들어갈 여건이 안 되니까, 음. 혹은 뭐 지금 맞벌이해야 되는데 어, 어디 주거 지역은 좀 교통이 불편하다. 그래서 지금 지하철역 가까운 곳에 이제 오피스텔을 얻어서 사는 경우가 있는데, 혹은 이제 뭐 살다가 어, 아직 결혼을 안 했다면은 뭐 결혼을 해서 이사 가는 경우, 경우도 있을 거고요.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회사가 이전을 했다, 뭐 직장을 어디로 뭐 발령이 났다 하면 또 옮겨가는 경우가 많죠. 젊은 사람들은 아직 뭐 제대로 자리 잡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리고 만약에 신혼부부가 거주를 한다, 이제 아이가 생기거나 하면은 이제 좀 더 이제 넓은 공간을 찾아서 아파트 혹은 뭐 돈이 부족하다면 뭐 빌라 형태로 갈 수 있는 거고, 어, 이 년 이상 뭐 재계약해서 사는 경우는 뭐 크게 없습니다. 어. 아예 사회 초년생이 대기업에 들어가가지고 아 이제 한창 여기서 열심히 일하는 관계다 그러면 뭐 재계약 재계약해서 살 수는 있겠지만, 음, 오피스텔은 일단 이 년 이상 계약이 들어가는 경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사 상품 비교를 해봤습니다.